아, 이게 맞는지 모르겠다. 사람들이 시켜서 했는데 그게 함정일 줄 내가 뭔 줄 어떻게 알아. 요리 못하는 사람은 죽을 때까지 못하라는 법 있냐고.
안녕, 유튜브 구독해.
아! 오늘의 컨텐츠는 레시피 없는 구미가 당기는 구미식당입니다. 오늘은 떡볶이를 만들어 볼 거예요. 떡볶이. 그 어깨 너머로 그냥 이렇게 눈으로 눈대중으로 배우던 그런 음식들을 해볼 건데요.
미야 떡볶이 맛나겠다. 앰뷸런스 꼭 부르고.
이씨.
대파 씻는 방법 아세요?
어? 물로 씻으면 되잖아.
대파 샴푸로 머리부터 씻어줘야 해.
아, 시끄러워. 개소리 하지 마. 사람 죽일 일 있니? 일단 떡을 삶아. 이 정도만 하자. 많이 먹지 않으니까.
에이 조졌네 이거.
아니 왜 조져? 원래 떡 익혀야 되던데? 떡을 불린다고? 불 꺼야 돼?
원래 국물 양념부터 만들고 떡 넣지 않아?
<laughs> 자, 여러분 컨텐츠 망했어요. 아, 소스부터 만드는 거야? 그러면 얘 잠깐만 바깥에서 불려올게. 그럼 이제 물을 끓일게. 아, 이걸 왜 내가 너네들한테 허락 맡아야 돼? 그냥 할 거야.
언니? 요리 지식이 없는 거야 아니면 그냥 유튜브 각 뽑는 거야?
배워가는 컨텐츠예요. 말 걸지 마세요. 그리고 물이 끓으면은 고추장을 풀기 전에 파를 좀 썰어 놓자. 대파 나 써는 거 알아. 사, 사선 썰기.
정도면 어, 생겼네. 대박해.
이렇게 하나하나씩.
야, 너 누구야? 뽀구미 아니지? 칼질을 저렇게 잘한다고 뭐야 오늘?
나 잘하지. 파는 이 정도만 넣자. 그리고 왠지 고춧가루를 넣어야 할 것 같아.
근데 사선 설계 정말.
얼만큼 넣어야 될까? 한 이 정도 넣으면 될까?
고춧가루는 나중에 제발 유유.
아, 근데 한번 해보자. 그리고 이제 고추장을 좀 뿌릴게요.
자기야, 그 떡볶이 먼저 먹어봐. 이상하면 내가 앰뷸런스 불러줄게. 알았지 자기야?
아, 아 아니야. 이 정도?
나 지금 어금니 다 깨지긴 했는데 너 원하는 대로 한번 해봐.
일단 해보자. 근데 그 간장을 넣으랬어. 내가 이, 그 아예 진짜 모르겠어가지고. 근데 너무 아예 모르면 진행이 안 되니까 아, 하나로마트인가? 거기 가가지고 거기 직원 아줌마한테 물어봤어. 저 근데 죄송한데 제가 오늘 떡볶이를 만들어야 되는데 떡볶이에 진간장이 들어가나요? 어, 그러면 진간장 좀 넣어주면 맛있어요. 이래가지고 진간장을 간장 한, 한 큰술 정도 넣으면 될 것 같아. 나는 솔직히 조금 떡볶이 좀 단맛에 먹거든. 맵게 안 먹고. 그래서 물엿을 좀 오지게 넣어볼게요. 한 큰술 일단 넣어봄. 근데 뭔가 순조로워.
그래도 오늘은 그나마 괜찮게 잘 가는 듯하다. 많이 성장해.
진짜? 아! 성장부미. 근데 마, 맛을 한번 볼게. 물엿을 넣었으니까.
요리하고 있는데 뒤에서 남편이 back hug하면 설렌다 vs 칼로 찌른다.
야,
맛있다. 믿을 건 이제 너밖에 없어.
안녕하세요.
가자. 이것만 있으면 이 음식이 조금이라도 괜찮아질지. 아, 씨. 아, 씨.
아유, 우리 뽀구미님 대견해라. 이제 시집가도 되겠어요. 크크크크.
아, 맞아. 나 이제 시집 가도 돼. 얘들아, 나랑 시집 가자. 아이씨. 아, 간 보겠습니다, 람지.
예전에는 특수들
어, 나쁘지 않은데? 그리고 나 이거 오뎅은 세모로 잘랐어. 귀엽지? 데코를 중요시하는 여자 뽀구미. 아, 놀래라! 오뎅을 투, 투하. 와, 이제 진짜 떡볶이 같다, 뭔가. 아, 이거 뭔가 손 딜 것 같은데? 아이씨, 이거 튀는데? 아이,
구미야, 근데 맛있을 것 같아.
그치? 드디어 칭찬받았다. 와, 맛있겠다! 야, 뭔가 괜찮아 보여.
구미야, 오늘 떡볶이는 나도 먹어보고 싶다. 리을리을 너 맛있어 보인다.
오, 뭐야, 떡볶이가 됐어.
아, 뭔가 성공한 것 같기도 하고. 그럼 간을 조금 다시 볼까?
이제 떡에 양념 스며들 정도로 졸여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자기야, 맛있어. 맛나게 보여. 떡볶이 먹고 안방에서
아, 아 맛있어, 맛있어.
머스타드 소스 삼 스푼이랑 굴소스 이 스푼 필수야.
야, 굴소스랑 치즈 찾음. 굴소스 이 정도면 되나? 한 숟갈?
지금 굴소스 넣으면 짤 텐데.
아이 씨.
저거 마가 저걸 진짜 믿는다고?
어, 왜?
굴소스 넣지 마.
넣었어. 아니, 넣으라며. 한번 맛 간을 보자. 아니, 간을 보자, 간을.
고객님께서는 이번 역에서 열차를 갈아타실
야, 맛있는데. 야, 맛있었는데.
함정. You may not this stop.
야,
Thank you.
간이 맵고 짜다면 설탕으로 중화시켜 봅시다.
아니, 야, 근데 이런 식으로 하면은 야, 설탕 국물 될 것 같은데? 아, 이게 맞나? 아, 이게 맞는지 모르겠다. 사람들이 시켜서 했는데 그게 함정일 줄 내가 뭔 줄 어떻게 알아. 요리 못하는 사람은 죽을 때까지 못하라는 법 있냐고.
구미야, 물겁나 때려박.
물! 야, 소방차 왔다, 소방차!
근데 구미야, 오늘 음식은
일단 적당한데 단맛이 좀. 설탕 가져와 볼게. 아! 아, 이렇게 왜 자꾸.
설탕 크게 한 스푼 넣으셔도 돼요.
아, 이게 괜찮은 적당량이야? 아, 그래? 아, 한번 먹어봄.
야, 맛있어. 야, 뭐야? 아니, 야, 진짜 개맛있네? 야, 맛있어. 야, 이거는 팔아도 되겠는데?
구미야, 너 연기 잘한다.
진짜 맛있어. 연기 아니야. 야, 이거 근데 진짜로 괜찮은 것 같아. 아니, 어, 죄송해요. <clears throat> 야, 이제 먹어볼까? 국물 걸쭉해. 나 진짜 잘한 것 같아. 아, 아니, 이렇게 보니까 저, 별로네. 어, 아니, 아, 이게 아닌데? 자기야, 오늘 건 맛있으니까 나 먼저 먹을게. 맛있겠다.
맛있을 수밖에 없죠 보고.
아니, 진짜 미쳤어. 진짜 개맛있어. 약간 편의점 떡볶이 같아. 그 편의점 떡볶이가 진짜 맛있거든요.
진짜 이번 음식 구미가 당기네 계열받네.
야, 진짜. 아, 내가 이렇게 맛있게 만들었다고?
근데.
아, 너네들도 한 입 먹어봤으면 좋겠는데 먹을 수가 없네요.
사장님 떡볶이 얼마인가요?
오만 원에 팔게, 오만 원. 아, 아, 빨리 지아, 집 오면은 지아한테 먹여보고 싶다. 아. 자, 여러분들 오늘 떡볶이의 별점은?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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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점!
왜 사 점이에요?
왜냐면 엄청나게 맛있지만 나머지 일 점은 내가 더 성장하겠다는 거, 더 올라가겠다는, 더 성장하겠다는 나의 의지, 나의 의지로 일 점을 빼도록 하겠습니다. 아자! 아, 깜짝아.